자신을 조금 컨트롤을 못해서 자살 쪽으로 그렇게 시도도 하지 않을까. 성욕구를 조절을 못하면은 폐가 망신 쪽으로 관재로 조금 망칠 수가 있지 않을까. 조상님 대우를 좀 성실히 해야 하는 그런 사주분들, 태생분들이세요. 자손들도 번창이 되고, 그리고 가정으로도 이렇게 조금 화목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좀 잘 지낼 수 있는, 그렇게 좀 조상님들이 도와줄 수 있는 그 계기가 되고. 안녕하세요, 백령법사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 이번 시간은 경술생 분들이죠.
어, 그분들을 보면은 차분하게 꼼꼼하게 좀 잘 일을 해나가는 그런 조금 성향이 좀 있어 보이세요. 그리고 또 안 좋게는 너무 저 성급한 자들은 자신을 조금 컨트롤을 못해서 자살 쪽으로 그렇게 시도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지만은 이 세상 나온 이상은 그래도 멋지게 살고 가야지 않을까, 그렇게 비치면서 생각해 주시고요. 우선 그리고 또 이제 개띠 분들 다른 분들하고 좀 비슷하게 성욕구가 조금 그분들도 좀 강하세요. 그래서 그, 그런 성욕구를 조절을 못하면은 폐가 망신 쪽으로 관재로 조금 망칠 수가 있지 않을까. 눈썰미가 조금 있다 보니까 재주가 조금 있는 예술적인 분들, 그쪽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조금은 어, 금년에 혈압 쪽으로, 그리고 또 당뇨 쪽으로 그렇게 조금 건강으로 한번 좀 의심을 좀 해봐서 병원도 한번 내방을 해서 그렇게 좀 조심할 거는 미리 이렇게 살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싶고요. 그리고 또 이제 중년 이렇게 좀 접어들다 보니까 금전관계로 좀 이제 가족 간에 좀 우환이 좀, 그래서 그 우환을 풀어나가는 좀 해이다. 그 우환이 있던 그런 관재구설수 그런 거를 이제 마무리해 나가는 그 해이니까는 마무리를 잘 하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다시 이렇게 좀 출발하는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이렇게 좀 살아가면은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개띠들 분들 보시면은 조상님 대우를 좀 성실히 해야 하는 그런 사주분들, 태생분들이세요. 이, 이 개띠들이. 어, 소홀했던 거가 있다면은 우선 납골당이나 묘소에 찾아가서 이렇게 좀 열심히 이렇게 좀 대우를 해드리는 그런 마음가짐이 좀 중요하고요. 자신뿐만 아니고 자기 또 이제 가족의, 가정에 있는 가장들도 그렇게 해야 자손들도 번창이 되고, 그리고 가정으로도 이렇게 좀 화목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좀 잘 지낼 수 있는, 그렇게 좀 조상님들이 도와줄 수 있는 그 계기가 되고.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부자지간에도 이제 금전관계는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괜히 또 마음이 약해서 부자지간에 그렇게 했다가 괜히 부모님한테 원망을 할 수도 없는 상황도 이렇게 조금 생길 수 있는 그 관재 구설수도 또, 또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확실하게 선을 긋고 안 하는 것이 좀 제일 현명하다, 이제 그렇게 비춰주시고요. 그리고 또 남녀 중에 말년운에 조금 이제 파혼이 있는 분들 재혼 쪽으로는 좀 안 하시는 게 좀 좋다. 그거는 자신들만의 그 사주세요. 또 재혼하면 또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또 파혼 위기로 또 처해 있고 하면은 딸린 식구들이 있다면은 그 딸린 식구 자손들이 더 이렇게 또 마음적으로나 더 이렇게 좀 많은 피해를 안고 갈 수가 있으니까 외롭거나 이렇게 좀 힘들더라도 좀 다른 면으로 조금 다른 활동으로 자기 취미로 이렇게 조금 돌려서 살아가는 쪽으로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시고 건강하게만 열심히 살아간다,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좀 금년도 아무 무탈 없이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 금년에 좀 괜찮아 보이는 달 오월달하고 그리고 칠월달, 십일월달, 예, 괜찮다 이렇게 보여주시고, 조심해야 되는 달로는 사월달하고 이제 유월달, 그것만 그렇게 좀 각별히 좀 조심하시고, 요즘에는 또 현대사회에서는 또 이렇게 좀 많이 운전을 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보복 운전이죠.
음.
거기서 보복 운전을 했다고 이 자신마저 이렇게 또 그렇게 좀 치고 나가면은 괜히 또 관재구설로 시비수로 해서 또 안 좋게 그런 역작용이 생기니까 마음 편안하게 마음 다독이시면서 액땜했다 치고 그렇게 좀 좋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 드립니다. 성격 급하신 분들도 마음 편으로 이렇게 좀 다독이시면서 스스로 열심히 좀 살아간다 그렇게 좀 되뇌주시고, 다 똑같이 힘들어하는 시기니까 잘 넘어갈 수 있는 한 해로 이렇게 좀 열심히 좀 살아가면은 나중에는 좋은 한 해도 올 수 있으니 그렇게 좀 열심히 살아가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